아이고, 인자 내일 모레 설 돌아오면 아그들 모두 올 거인 게 방 청소 해놔야지.
애기들 방이었어요. 아들 작은 며느리 작은 아들 방. 중학교 감성 갔어요. 중학교 감성 이사 갔어. 산골이라 차 타고 다니려면 너무 힘든 게.
보내야 헌중 암서도 내 강아지들 없인 게 징은이 허전해. 갓나이 때부터 한 집에서 하면서 같이 키워놓은 게 더 그래.
또 사진 보여? 사진만 봤나 보여?
뭐 더 예쁜 게 봐야지.
어디 나랑 같이 보게. 사람들이 우리 손주 한 번만 보듬어 보자겠어. 버스 타고 가면. 하도 이뻐갖고 버스 타면 할머니들이 보듬어 줬어.
나도 자식들은 한 번도 안 업어봤는데 손재는 많이 얻고 되겠지.
그란 게 옛날부터 말이 내리사랑이라고 안 없디여.
우리 김민주가 키를 요만치 컸다고 쟀어요. 날 올 때마다 지가 고르고 재갖고 키워놨어요. 중학교 1학년, 이제 2학년 돼요. 클수록 이뻐요. 시방도 오면 할머니 그리고 딱 아는 게 더 이뻐요.
일곡양반 자손들이 여러 거 쑥쑥 커나온디 그만치 우리가 늙어야 맞지.
아마 열매가 맺으려면 꽃이 져야 하는 것이 순리 아닌가?
우미 우리 어미 아베는 으짜자고 광주 큰애기를 요런 산골에다 여었었고.
에따 우리 일곡댁 60년 넘은 신세타랑 또 나왔네. 아이, 이 산골이라도 시방은 살기 좋아. 소도 잘 크고.
먼저는 한 17마리 키웠었어. 저쪽에도 마구고 그랬어. 소 키워서 평야 팔아서 쓰고 또 수양치 사고, 이제 큰 소는 이제 거시면 팔고, 그래갖고 이제 돈 띄어 쓰고 또 수양치 사다가 또 먹여서 키우고.
촌에서는 소가 큰 살림미천이라 아그들 4남매 학자금이야 뭐야. 목돈 나올 때는 여기뿐이여.
그게 제일 재밌는 것이 아들이 엄한 길로 안 가고 바른 길로만 가서 그거 제일 좋아요. 그리고 형제간끼리 니것 내 것을 안 따져. 왜 우애가 참 좋아. 그리고 뭐 먹을 것이 있으면 깊을 다 나눠서 먹지 뭐 혼자만 먹으려고 안 해. 할아버지 식사하셨어요? 식사도 많이 하세요. 건강하세요 하고 사랑합니다 하고 뭐 얘기들이 그렇게 전화를 하면 얼마나 재미가 있다고요 또.
말년에 열은 좋은 세상에 있는디 만약 젊어서 죽을 고비 만났을 적에 가버렸으면은 얼마나 억울할 뻔봤단 게.
88년도에 이러다가 나무 것이다가 나무가 와서 내 머리를 때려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거기서 혼수 상태가 돼갖고 25일 만에 깨면서 내가 뭐라고 했냐면은 죽으면 안 돼 하고 악을 팍 쓰고는 눈을 뚝 뜨고 본 게로는 사람들이 모두 인기를 꽂고 환자복을 입고 있어. 아, 그래서 나도 이렇게 내려다보니까 나 역시도 그러네요. 그래갖고 꼬박 4년을 병원 생활했어요.
그랄도 없는 살림이 그때게 나 나서 죽었다고 전답도 팔아불고 할머니 애 많이 쉬고 댕했지.
아, 하지마, 뭔 일을 그렇게 있다.
야, 낡으실 때 따듬어야 돼.
아이, 뒤에 따지마, 뒤에.
낡으실 때 따듬어. 그건 바구니에다 하나 따듬으시오. 닦으시오.
예.
이제 일도 놀면 놀면 해야지. 열심히 지나치면 욕심되는 거여.
시집을 물짝이 와놓은 게 일욕심이 생겼어.
속아서 왔지.
아, 속은 뭐 속아.
<laughs> 속았지.
아, 형부가 중말했는데, 언니 형부가 다 알고 중말했는데 속아.
아이 형부도 모르고 했어. 그래갖고 항시 형부가 미안하다겠어.
모르고 살다니. 아이,
군대를 8개월 살고 가보는가? 7개월 살고 가보는가? 군대 가본 게 힘들었지라. 아무것도 없는 집에서.
군대를 갔다 와서 결혼을 한다고 안 했었어. 안 했는데, 이제 면장이 그래. 자네 이제 군대 안 가까이네. 그 보충역으로 몇 년 있었거든요. 신체검사고. 가라고 그래요. 그래서는 독립달에 결혼한 게 그 이듬해 7월달인가 <laughs> 영장이 나와서 군대를 갔어요.
7월달에 가봤어.
그게 엄밀히 말하면 속인 거야 아니여.
여하튼 신랑은 군인에 가불고 호랭이 같은 시험씨 시집살이는 얼마나 맵던지.
시어머니가 뭐라고 하면 숨도 못 쉬었어, 숨도. 그래갖고 아줌마들이 모순구로 가면 양쪽에서 가르쳐주고, 밤매로 가면 할머니들이 옆에서 가르쳐주고, 요렇게 하라고. 그래갖고 배웠어.
아이고, 그것도 내 팔자였던가 어쨌던가. 맏며느리도 아인디 시어머니가 94살 잡수고 돌아가시도록 모셨단께.
애기는 잘 봐줬어. 딴 것은 아니줘도 애기는 잘 봐줬어. 우리 엄니가 돌아가실 때 너한테 너무 잘못했다 급디다. 금성 미안하다 급디다.
이게 내가 잠자고 일어나서 뭐 드릴거나 하고 걔를 마다고 해요. 근데 물 드릴거나 물 한 모금 돌아가서 물 드리는 게 물 한 모금 잡수고 그냥 가시버려요.
그런 거 보면 우리 어머니가 겁나게 복 있는 양반이어라.
자네한테는 엄했어도 너한테 인정을 많이 베풀었지.
장사꾼들이 오면은 다 잠 재워주고 밥 먹여주고 또 물건 또 갈아주고 짐이 있으면 이제 못 이고 간 게 져다 주라고 어머니가 하면은 거기까지 내가 다 져다 주고 그랬어요.
그런 공덕으로 우리 애기들이 속색인 놈 하나 없이 다 잘 됐는가 모르겠어. 요런 시간에는 옛날 같으면 밥에 묵기도 징한디, 아 요새는 참말로 따순방에서 빠끔살이 하는 것마요.
호랑불 썼어, 호랑불. 겁나게 오래 늦게 나왔어 이거. 광주는 전기가 더 빨리 오고 이거는 꽤 늦게 나오고. 물 여다 묻고 통 내같아 가서 빨래 오고 했어요. 클 때에는 시험에서 빨았는데 이제 나중에는 이거 와갖고는 내같아 가서 빨았어. 늦게 저 내같아를 물리러 가려면 무서웠어. 시험으로.
근데 그것보다 더 무서운 것이 보릿고개였지. 요러고 걸게 밥상 차려놓고 먹는 것은 꿈도 못 꿨단께.
많이 잡수시오.
예. 옛날에는 보리를 갈아갖고 낫으로 비어서 묶어다가 마당에다 늘어 덕석 피고 늘어갖고 돌깨지로 두드려갖고 풍고로 붙이고 그래갖고 드들방에다가도 찍고 그러면 도구지를 해서 보리를 찧어가지고 보리쌀을 밥을 해먹고도 살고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시방은 보리밥을 안 먹고 산게. 내가 질려갖고 보리밥 안 해먹은 거예요, 시방은.
그러고 시디신 고생을 겪어봤은 게 쌀밥 먹는 세상이 달디 달다는 것도 아는 거이지. 그러네.
그란갑소.
나 불 떼고 올게요.
응, 가서 불 떼고 와.
집지섬선 화목보일러를 놨는데 요것도 신식이라 좋아. 옛날에 초가집서는 어찌게 살았는고 싶어.
우리 집 안 갖고 심하네. 문도 꺼정문 달아갖고 있고 부엌 문이 집으로 달아갖고 있어. 집으로 엮어갖고 만들어갖고 있어. 우리 집은 판자로 짜갖고 살았는데 부엌 문도 문 뜨고 이고 들어가려면 힘들고. 이게 친정 더 안 다녔어. 먹고 살 것이 없어도. 창피한 게 너무 창피해갖고 친정 식구들 오면 너무 창피하고
영감 군인에 가고 없을 때는 누가 나무에다 줄 사람이 없신 게 시아님은 산으로 나무로 댕기기도 서러웠어.
동네 아줌마가 가서 이어주고 해주고 그랬어 많이. 장순의 아줌마를 의지하고 살았어. 누구한테 말 못하고 아줌마 더듬고 울고.
그러다가 어매가 되고 난 게 언제 울고 안 갔을 새도 없어. 그러게 죽고 살고 키워놓은 게 시방은 웃고 살아.
아빠가 그 시간 놈 지기들이 한다고 더 해줘. 시방도 일도. 그래갖고 와서 해줘 일. 그래갖고 주일마다 와서 해줘. 애기들이. 우리 집 맹기 해준 사람 없어. 진짜로 내가 지금에게 했었어. 이제 딴 거 바랄 거 없고 죽을 복 잘 타갖고 고생 안 하고 죽으면 제일로 그거 복이야. 우리 애기들 그래도 다 밥은 먹고 산게.
젊어서는 영감이 진짜로 미웠는데 그런 마음도 진즉 사그라져 버렸어.
에, 눈 한번 오지게 왔다. 시안에 눈이 와야 여름에 또 농사가 잘 자. 사람 족간에 고생이 싫을 망정.
인력집 말만 찐 것이 아니야. 이런 질도 실고 그래. 옛날에는 내가 젊었을 때는 혼자 산 양반 집은 다 마당도 가서 다 실어주고 다 그랬어. 이제 늙어서 그렇지.
나만 늙자네 동네도 많이 쪼그라들어 버렸단 게. 전에는 올망졸망 한 50가구 살았는디 고사질에 사람 발걸음이 무장 뜸해져. 아이, 내가 알기로는 한글 학교에서 숙제 내준 거이 없는디 무엇을 그라고 했산가.
심심한 게 색칠 공부하여.
그냥 저녁에만 한 번씩 하다 낮에만 비 오고 눈 오면 한 번씩 하다가. 장미 이거는 닭이고요.
손지들이 잘한다고 막 칭찬했산게 더 욕심이 나더라고. 살다 본 게 여러 개 팔자 좋게 책상 노름 하는 날도 있구나 싶고.
그 전에는 글씨 한 번도 안 써보고 이제 한 5년 시방 글씨 쓰고 이제 이런 거 기리고 했어요. 우리 막내 동생 때문에 못 배웠어요. 애기 그거 있다고 바쁜 게 엄마가 바빠갖고 그놈 좀 키워주고 가라고 했는데 못 가버렸어요. 나중에.
영감은 글도 학교 문턱은 너무 봤담서.
포도씨 한글이나 띄고 졸업을 못했는 게 자네나 나나 피차 일반이야.
저 학교 다닐 때 간립학교라고 그 학교를 좀 다녔는데 이제 그러다 이제 국민학교로 이제 편성이 되어서 국민학교를 다닌 뒤 이제 보통 우게 어르신들이 안 계신 게 내가 이제 집을 살펴한 게 어머니 있고 또 모시하고 이렇게 그래서 학교를 못 다녔어요.
근데 인자는 같이 회관에 댕김수로 한글 학교 동기 동창 되어갖고 공부 못한 한을 조간이라도 풀었어.
놀기 좋아하신 게 활동을 같이 꼭 해요. 부러워해요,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은 혼자 다니는데 우리는 내우에 댕기거든요. 11월 달에 11월 1일 날인가 가서 저 한계 대전면 저 다리 밑에 가서 비가 와서 공연을 하고 거기서 선물 많이 받아갖고 또 11월 6일 날은 담양군에 가서 또 거시기하고 행사하고 춤추고 공연하고.
아이고, 매, 그 뭐야. 우리가 글 써놓은 것도 자랑잔 해야겠네.
자, 내 것 좀 잘 읽어주시오. 내가 잘 못 읽은 게 이쁘게 읽어주시오.
뭐가 잘 자랐다. 모양도 예쁘고 고맙다. 내년에도 잘 자라주라.
이렇게 해놓은 게 우리 애기들이 너무나 좋다고 고맙다겠어요.
평생 흙밭에서 살아온 노인네들 인생도 값어치가 있다고 인정해주고 대우를 해준 게 참말로 고마운 일이지.
한 몇 년 전에는 홀로 아리랑 가서 부르고 너냐 나냐 고난 부르고 그래갖고 제가 김제동 센터 가갖고 150만 원 상 타갖고 왔어요.
그거는 마을 노래 불러갖고 그랬지.
마을 노래
우리 마을 노래를 부락에서
청천이야. 지어갖고 불렀어요.
지어갖고 불렀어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광주방송국 저 KBS 전매청 프로가 없은 게 그런데 그때 전매청 프로에 나가서 1등을 했어요. 그래갖고 상금 150만 원을 타갖고 왔어요.
나한테 시집 왔은 게 이런 행복도 있지. 그러네.
뭐다 그란다게 둡시다.
일국양반 젊어서 나 애간장 많이 내겠지라. 이러다가 어디 가신 정도 모르게 가셔불고 집에 오면 어디 갔다 왔어? 그러면 대답도 잘 안 하고 어디 갔다 왔다고. 이제 늙을 만년에 철들어갖고 나한테 잘한 게 이쁘요. 후회 많이 했는데 이제 후회 안 했게라.
일곡댁 고생 많이 했네. 이제 사는 날까지 좋게 웃어먹고 좋게 살다 가세.
예, 죽을 복 잘 타갖고 좋게 가게.